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자, 주변 배경 지금 보이시죠? 단풍이 이쁘게 물들었어요. 완연한 가을이 왔습니다. 날씨가 참 좋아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아침 저녁은 좀 쌀쌀하긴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오늘 가져온 제품은 바로 이 중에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나와요. 이 중에서 주인공이 뭘까요? <laughs> 주인공이 뭘까요? 삼각대? 카메라 자랑? 볼헤드? 뭘까요? 바로 여기에 있는 볼헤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제 HORUSBENNU KPS 슬림 플레이트를 여러분에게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그 플레이트에 맞는 볼헤드를 가지고 온 거예요. 이것도 타입이 두 가지 타입으로 있는 건데, 오늘은 제가 HORUSBENNU KPS NT40R이라는 볼헤드를 가지고 왔는데, 요게 이제 좀 일반적인 볼헤드랑은 좀 완전 좀 색다른 방식의 볼헤드라 여러분들이 보셔도 좀 이런 것도 있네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장비를 가져왔는데, 지금 좀 멀죠? 잘 안 보이죠? 자, 일단 자태가 되게 이뻐요. 자태가 일단 이렇게 보시고, 이제 조금 이제 이 볼헤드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좀 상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게 NT40R의 지금 상단부 퀵 쇼 부분을 보고 계신데요. 이 제품 가장 큰 장점입니다. 바로 체결 방식이 다른 건데요. 기본적인 맨프로토 방식이나 그 다음에 dovetail 방식이 아닌 KPS 독자적인 방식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방식도 약간 다릅니다. 이게 이 제품의 체결 방식은 다른 거는 이제 레버를 돌려서 체결을 한다더만, 얘는 요 손잡이 부분을 살짝 돌려서 이렇게 빼시면 빠져요. 그래서 이게 벌어집니다. 요런 식으로 체결이 되는 방식이라 일반적인 볼헤드랑은 조금 약간 다르죠. 그리고 그만큼 더 결속력이 더 뛰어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보시면 여기 레버가 따로 있어요. 이게 뭐냐면 플레이트의 간격에 따라서 좀 더 타이트하게 조일 수 있고 좀 더 풀 수 있는 그런 레버로 나와 있는 거고, 수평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메인 다이얼인데요. 메인 다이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미끄럼 방지 러버가 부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마찰력 설정 노브가 따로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설정을 기본적인 마찰력을 어느 정도 맞춰 놓은 상태에서 요 레버를 갖고 돌려가지고 살짝씩 살짝씩 움직여주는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미세한 각도 조절에 미세한 각도로 잡아가지고 촬영하시기 편하게끔 그렇게 나온 제품이고, 반대쪽에 있는 레버는 패닝 조절 다이얼, 그리고 하단부에는 파노라마 인덱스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결 방식은 하단부의 연결부는 8분의 3인치 연결부가 있고요. 제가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플레이트를 장착해 가지고 어떻게 결속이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지금 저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SU7 네, 플레이트를 이렇게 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결속을 시켜줍니다. 흔들리지 않아요. 여기 사이드 틈에서 딱 잡아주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딱 안정적으로 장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제가 장비를 한번 부착을 해서 장비를 이제 장착을 해가지고 이 볼헤드의 지지력은 어디까지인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대포 렌즈 무게가 상당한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죠? 다 아실 거라 보고요. 자, 일단 퀵 슈를 열고요. 장착을 합니다. 딱 장착을 했어요. 자, 일단 팬이 상당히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일반적인 비디오 헤드만큼 부드럽게 돌아가요. 무빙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무빙이 상당히 부드럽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하중이 어떻게 되는지, 아직까지 지지하중 말씀 안 드렸어요. 자, 삼각대 살짝 풀렸네요. 자, 상당히 안정감 있게 지지를 해줍니다. 이 볼헤드의 지지하중은 무려 33kg입니다. 여기다가 뭐 스피드 라이트를 장착을 하셔가지고 올리셔도 충분히 안정감 있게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렇게 무빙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각도로 무빙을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끄떡없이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볼헤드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아까 말씀 한 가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제품 KPS는 다 국산입니다. Made in Korea로 나왔고요. 하단부에 보시면 따로 serial number까지 나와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그만큼 제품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는 거죠. 굳이 이 볼헤드를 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닌데 이런 제품도 저희 호루스벤누에서 지금 취급을 하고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HORUSBENNU NT40R, KPS NT40R 볼헤드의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